선발 투수는 이호성인데 1학년 투수고요. 이번 대회는 두 경기 나와서 1이닝 던졌고 피안타도 좀 있었지만 삼진 3개, 아웃카운트 3개를 다 삼진으로 잡아내.
지역에서 오랫동안 또 선수 생활을 했고
그렇습니다. 낮은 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아웃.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기 있게 초반 끌어주고 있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아웃. 삼진을 2개 잡아내면서 이호성 선수가 첫 번째 이닝 3자 범퇴로 끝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1, 2위가 지금 뭐 팀 내 경쟁이긴 하지만
끌어당긴 타구 3루수 바운드 맞추지 못하면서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삼진! 입장인데요.
그렇죠. 그 위기를 잘 벗어났고요.
그라운드 볼이 됩니다. 2루 잡고 2루 먼저 1루까지 연결되면서 4-6-3 타석의 구창준 초구 스트라이크.
이제 충암 경기에서 마지막 투수를 1이닝을 깔끔하게 막아냈거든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각이 좋습니다.
그렇죠.
들어왔어요. 삼진!
정말 주목을 해봐야 될 좋은 투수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와, 지금은 사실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기가 막힌 코스로 파고들었습니다.
그렇죠. 포수는 바깥쪽으로 좀 앉아 있었는데 분위기고
예. 빠른 타구 그러나 3루수 정면이었습니다. 이혜민 선수 타석입니다. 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삼진 6개째 이호성.
굉장히 리듬을 타면서 볼 끝이 이 정도로 타고 들어올 이 공이 아닌데,
그렇죠. 스윙 삼진아! 땅볼 1루수 잘 막아놨습니다. 베이스 밟으면서 3아웃. 5회까지 무실점. 인천고 선발 1학년 이호성 선수가 눈부신 피칭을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와, 138km
야, 저 코스는 어떻게 칩니까? <laughs>
활용하고 있어요. 이제 단풍 들겠네요.
단풍철인데
예, 자 1루수가 막았습니다. 투수베이스 커버. 좋은
딱 맞는 순간에 바로 달려나가는 이
잘 맞힌 타구지만 중견수 정면이었습니다. 6회 초도 3자 범퇴로 끝났습니다. 이호성 선수
안타 하나 지금 볼넷 하나밖에 내주지 않았습니다.
헛스윙.
타자들도 사실 좋은 타자들이 많이 나왔죠.
그럼요. 2루수가 몸을 날려 잡아냅니다. 그리고 1루로 1루에서 내려가는군요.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이호성 선수 오늘 정말 잘.